매일 다리를 주물렀습니다. 그런데 그 다리로 간 곳이. 안녕하세요. 저는 올해 마흔셋, 일곱 살 딸아이를 키우는 엄마입니다. 그리고 칠 년 전 결혼해 누구보다 평범하고 소박한 가정을 꾸렸던 여자이기도 하죠.
두 번 터치해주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
결혼 삼 년 차 되던 해 남편은 갑작스레 쓰러졌습니다. 뇌출혈이었고 의식조차 없는 상태로 중환자실에 누워 있었어요. 그 순간 제 인생도 함께 멈췄습니다.
남편은 앞으로 평생 누워 지낼 수도 있습니다.
의사의 말에 울 시간도 없이 저는 간호를 시작했습니다. 하루하루가 전쟁이었어요. 재활치료비를 벌기 위해 낮엔 회사, 밤엔 편의점 알바까지 했고 집에 돌아오면 남편의 굳은 다리를 풀어주며 마사지를 했죠. 손목은 늘 시큰했고 잠은 하루 두세 시간뿐이었지만 꼭 다시 일어서게 하겠다는 마음 하나로 버텼어요. 그 과정을 지켜본 우리 딸아이는 어느 날 제게 이렇게 말했어요.
엄마, 아빠 걸을 수 있으면 우리 셋이 놀이공원 가자. 나 회전목마 태워줄 거지?
그 아이의 눈망울은 믿고 있었어요. 아빠는 꼭 일어날 거라고. 그리고 정말 기적처럼 남편은 일어섰습니다. 처음엔 지팡이에 의지하더니 나중엔 제 손을 잡고 몇 발짝 걷기까지 했죠. 그날 저는 행복해서 울었습니다. 살았구나. 우리가 다시 살아나는구나 싶어서요. 하지만 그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. 남편의 휴대폰을 우연히 보게 된 날, 저는 모든 걸 잃은 기분이었어요.
이제 곧 완전히 회복될 것 같아. 그땐 너랑 진짜 새 출발하고 싶어.
남편이 보낸 메시지였습니다. 상대는 그가 쓰러지기 전 함께 일하던 회사 여직원이었죠. 그 사람이 회복되던 내내 몰래 연락을 주고받고 있었더라고요. 제가 등 떠밀어 일으켜 세운 사람이 제 등을 돌려 다른 사람에게 가려고 했던 겁니다. 그날 밤 저는 남편의 짐을 조용히 문 앞에 내놓고 문자로 이 한마디만 남겼습니다. 당신을 다시 걷게 한 건 나였지만 내 앞에선 다시는 그 발로 설 수 없을 거야. 내 앞에 다시는 나타나지 마. 지금 저는 다시 취업해서 딸아이를 책임지고 있고 그 아이와 함께 웃으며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습니다. 놀이공원은 결국 우리 둘이 갔어요. 회전목마에서 내리는 아이를 보며 생각했죠. 그래, 다시는 무너지지 말자. 저는 누군가의 간병인이 아닌 제 이름으로 제 아이의 엄마로 살아가는 중입니다.
이 이야기를 들으시고 저를 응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